바람은 불지만은 그래도 봄 기운이 완연해지자 호박돌 공사가 다시 시작되고 있죠. 호박돌을 올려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바닥에 깔고 있습니다. 포크레인에 줄을 달아서 부직포 깔고 호박돌을 깔고 있습니다. 이야, 호박돌이 보통 큰 게 아닙니다. 저 바위 같은 것은 하천 정비하면서 나온 바위를 또 일리 갖고 왔죠. 여기 아마 옆에다 쌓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호박돌은 지금 바닥에 깔고 있습니다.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큽니다. 사람 머리보다 훨씬 크죠. 한 두 배는 될 것 같습니다. 저쪽은 더 큽니다. 이야, 부직포를 깔고서 그 위에다가 호박돌을 깔고 있습니다. 하여튼 엄청 큽니다.